안녕하세요. 세상의 핫한 이슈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이슈와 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입니다. 혹시 이런 헤드라인 보셨어요? 아이 학교 보내고 10시에 출근해도 월급은 그대로. 솔직히 이거 매일 아침에 아이랑 전쟁 치르는 부모님들한테는 거의 꿈 같은 얘기잖아요. 에이, 설마 싶으셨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진짜가 될 것 같습니다. 정부가 바로 내년부터 전국적으로 시행하겠다고 발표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육아기 10시 출근제에 대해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고 정말 우리 삶을 바꿀 수 있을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육아기 10시 출근제의 핵심은 바로 임금 삭감 없는 근로시간 단축이에요. 유아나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 근로자가 하루에 1시간씩 최대 1년 동안 늦게 출근하거나 일찍 퇴근할 수 있게 해주는데 월급은 그대로 100% 다 받는다는 거죠. 아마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응? 원래 있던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제도랑 뭐가 달라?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기존 제도는요, 내가 시간을 줄이면 그만큼 회사에서 월급을 깎고 정부가 고용보험기금에서 일부를 채워주는 방식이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내 월급이 줄어드는 걸 감수해야 했죠. 하지만 이번 10시 출근제는 완전히 다릅니다. 정부가 근로자 통장에 돈을 싸주는 게 아니라 근로자가 1시간 일찍 퇴근해서 생긴 회사의 손실을 정부가 직접 보전해주는 방식이에요. 쉽게 비유해 볼까요? 기존 제도가 내가 밥을 덜 먹는 대신 정부가 반찬 쿠폰을 챙겨주는 거라면 이번 제도는 내가 밥을 그대로 다 먹고 정부가 식당 사장님한테 저 손님 밥값 일부는 제가 낼게요 하고 직접 돈을 주는 셈이죠. 이러니 우리 월급 통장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겁니다. 이 파격적인 정책은 사실 광주광역시에서 먼저 시작해서 대박을 터뜨린 초등학부모 10시 출근제를 전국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한 건데요. 현장에서 이미 성공이 검증된 모델인 만큼 기대가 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정부가 왜 이렇게까지 이 제도를 밀어붙이는 걸까요? 이유는 아주 심플합니다. 이젠 정말로 나라의 미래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다들 아시죠? 2024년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0.75명이었어요. 이건 그냥 출산율이 낮다 수준이 아니라 이러다 나라가 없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이 나올 정도로 심각한 위기의 신호거든요. 지난 수십 년간 수백조 원을 쏟아 부어도 아무 소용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드디어 전략을 바꾼 겁니다. 아이 낳으면 얼마 지원해 줄게 같은 거창한 약속 대신 당장 부모님들이 매일 아침 겪는 현실적인 고통부터 덜어주자, 이렇게요.
그 고통의 한복판에 뭐가 있죠? 바로 아침 전쟁이잖아요. 애를 깨워야 하지, 밥은 먹여야 하지, 옷은 입혀서 학교 보낼 준비해야지, 그러면서 나도 정시에 출근해야지. 정신없는 이 아침 시간을 모닝 크런치라고 하는데 정부가 바로 이 지점을 정확하게 파고든 겁니다. 이 제도는 특히 차일드 페널티를 줄이려는 목적이 커요. 출산이나 육아 때문에 여성들의 경력이 끊기는 문제를 말하는 건데요. 실제로 우리나라 여성 10명 중 4명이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일을 그만둔다고 하잖아요. 매일 아침 딱 1시간의 여유가 여성들이 하던 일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사회생활을 이어갈 수 있게 만드는 작은 버팀목이 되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담긴 거죠. 하지만 기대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진 않겠죠. 현실의 벽은 생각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 제도가 성공하려면 중소기업이라는 가장 큰 산을 넘어야 하는데 솔직히 여기가 가장 아슬아슬한 지점이죠. 먼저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나라에서 쓰라고 해도 제일 무서운 건 역시 동료들의 눈치 아니겠어요? 나 하나 편하자고 다른 사람한테 피해 주는 거 아닐까 하는 미안한 마음, 또 혹시라도 나중에 찍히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 이런 마음의 짐 때문에 좋은 제도가 있어도 선뜻 쓰기가 어려운 겁니다. 반대로 사장님들, 특히 인력이 넉넉하지 않은 중소기업 사장님들 입장은 더 답답하죠. 매일 1시간씩 비게 됩니다. 그럼 그 일은 누가 하죠? 결국 남아있는 동료들이 그 짐을 나눠줘야 하거든요. 이러다 보면 동료들 사이에서 불만이 터져나오고 회사 전체 분위기까지 나빠질 수 있는 거죠. 결국 이건 돈이나 법의 문제가 아니라 조직 문화, 즉 회사 분위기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 제도가 복지 좋은 몇몇 회사에서만 쓰는 그림의 떡이 되지 않으려면 정부가 단순히 돈만 지원하고 끝낼 게 아니라는 목소리가 높아요. 관리자들 생각을 바꾸는 교육을 해주거나 사람이 한 명 비어도 회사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업무 방식을 뜯어고치는 컨설팅을 해주는 것처럼 훨씬 더 세심한 지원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육아기 10시 출근제는 월급은 그대로 받으면서 매일 아침 1시간의 여유를 준다는 점에서는 정말 파격적이고 현실적인 대책이죠. 무엇보다 그동안 뜬구름 잡는 것 같던 저출산 정책이 아침 전쟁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현실의 문제에 집중하기 시작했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죠. 물론 이 제도가 모든 걸 해결해주는 만병통치약은 절대 아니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소기업의 현실적인 어려움, 그리고 동료 눈치로 대표되는 빡빡한 조직 문화라는 큰 산이 버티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쩌면 이 제도의 진짜 의미는 당장의 효과 그 자체보다 우리 꼭 이렇게 빡빡하게 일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우리 사회에게 던진 디딤돌 역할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이 작은 시도가 정말 우리 사회의 단단한 문화를 바꾸는 큰 물결의 시작이 될 수 있을지 앞으로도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